음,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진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를. 영웅적인 행동을 한 전사 같은 이야기는 충분히 들었다. 전에도 들어본 이야기다. 언젠가는 내게 말하지 말라. 언젠가는 멋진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. 그 대신 내게 보여달라. 마음의 흔들림 없이 위험과 마주할 수 있는가를. 음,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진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를. 영웅적인 행동을 한 전사 같은 이야기는 충분히 들었다. 전에도 들어본 이야기다.